곤아, 방송 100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곤이 500일, 1000일 쭉쭉 가자. 그리고 우리 곤이 앞으로도 꽃길만 걷길 바랄게. 사랑해.
사랑하는 나의 물주님 안녕? 우리 곤씨의 일러레이저 편집자, 그리고 널 많이 아끼는 친구 별판다야. 눈 깜짝할 사이에 방송 100일이라니 너무너무 축하해. 앞으로 쭉 성장해서 이 불쌍한 편집자 먹여 살려주세요. 떡상하자. 화이팅! 하자 하자.
우리 곤이 100일 축하해. 방송 화이팅! 열심히 해.
안녕 최고님? 우리가 처음 만난 지 이제 한 50년 됐나? 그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지? 언제였더라? 아, 40년 전쯤에 우리가 바다에서 놀다가 사람들이 너 인어공주인 줄 알고 주변에 엄청 모여들었던 거 기억나? 진짜 추억 돋는다, 그치? 그때 사람들이 너 너무 많이 모여들어서 내가 너 찾는데 얼마나 애먹었는지 아냐? 그냥 오랜만에 생각나서 추억팔이 좀 해봤어. 어느새 세월이 지나서 네가 방송을 시작한 지도 100일이 되었는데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고 이제 한 10년 정도 더 고생하면 되겠습니다. 최고님 파이팅! 농담인 거 알지? 앞으로도 계속 재미있는 방송 쭉 이어나가길 바랄게. 쭉쭉 떡상해서 저에게 맛난 걸 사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장난이고 앞으로도 정말 프로 스트리머가 돼서 유명해지면 나 모른 척하고 그러면 안 된다. 방송 번창하길 기원하겠습니다, 행님.
곤아, 방송 100일 된 거 축하해. 앞으로도 방송이 더 잘 되길 응원할게.
곤아, 방송 100일 축하해. 앞으로도 계속 방송하길 바라고 옆에서 응원해줄게. 곤이 화이팅!
안녕 곤이야. 나는 마코고 방송 100일 진짜 정말로 축하해요. 앞으로 1년, 2년, 10년 더 더 오래 방송했으면 좋겠고 더 잘 되길 바랄게요. 방송 100일 정말 축하해요.
곤이에게 안녕 곤아, 난 켈리라고 해. 너가 방송한 지 어느덧 100일이 되었네? 우선 방송 100일 축하하고 우리가 성인이 되고 대학도 각자 원하는 곳 가서 각자 자리에서 열심히 살고 있을 거라 믿어. 우리가 졸업하고 못 만난 지 3년, 4년 정도가 됐네. 우리 조만간 날 잡아서 2박 3일로 놀러 가자. 그리고 만나서 기차여행이나 놀이공원이나 한번 가자고. 우리 우정 무덤에서도 잃지 말자. 다시 한번 방송 100일 축하해.
제거!
고은아, 방송 100일 축하해. <laughs> 만난 지 오래 안 됐긴 한 것 같지만 너랑 친해져서 좋고 앞으로도 방송 꽃길만 걸어. 사랑해. <laughs> 방송 100일 축하해.
곤, 나 마리야. 일단은 방송 100일 너무 축하하고 앞으로 방송이 승승장구했으면 좋겠어. 곤 화이팅!
안녕, 우리 건이, 나 니아야. 우리 건이가 100일 방송이라는 말을 들었어. 아마 지금까지 기쁘고 슬프고 힘들고 지쳤던 일 전부 있었을 텐데 끝까지 버텨준 너가 너무 자랑스러워. 그리고 그 자랑스러운 너가 내 친구라는 게 나는 복받은 것 같아. 너랑 친구한 게 나에게 가장 큰 행운이겠지? 내가 너한테 해주고픈 노래가 있었는데 원래 유기랑 같이 하려고 했다가 그게 잘 안 돼서 <laughs> 그래도 이쁘게 들어줬으면 좋겠어. 짧게만 할게요. <laughs> 먼 훗날에 또 다른 너에게 지금은 행복하게 지내나요? 혹시나 또 다른 상처에 가슴 아파 울고 있진 않나요? 그래도 당신의 곁에서 여전히 변치 않는 사람들은 조심스레 뒤돌아보며 손을 내밀고 있지 않을까요? 이 노래 가사처럼 너가 우리 원래 힘들어할 수도 있어. 그래도 힘내줬으면 좋겠고, 그리고 우리들은 너의 곁에서 변한 일 없이 손을 내밀고 있을 테니까 언제든지 뒤돌아서 우리 손을 잡아줬으면 좋겠다. 우리 건이 100일 축하하고 사랑해.
안녕, 우리 곤약이. 나 뉵뉵이야. <laughs> 우리 곤약이 100일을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 <laughs> 이 영상을 만들게 된 거는 너가 곧 있으면 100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바로 후다닥 준비를 했죠. 그래도 시간이 별로 없어서 그렇게 퀄리티가 좋진 못할 거야. 미안해. <laughs> 어쨌든 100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우리 곤약이가 100일 동안 방송을 하면서 이런저런 일이 많았지만 그래도 잘 견뎌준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맙고, 또 우리 곤약이가 너무 착하고 또 그릇이 넓은 사람인 것 같아서 나는 너무 안심이 돼요.
이걸 조금 길게는 못하니까 내가 쓴 편지 보고 <laughs> 내 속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어. <laughs> 그리고 원래 니아랑 준비하던 노래가 있었는데 아쉽게도 좀 문제가 생겨가지고 못하게 됐어. 그래가지고 아쉬워서 이렇게나마 후렴이라도 불러주려고 했죠. <laughs> 아직 잘 못 부르지만 그래도 잘 봐줬으면 좋겠어, 우리 곤약이. 먼 훗날에 또 다른 너에게 지금의 삶이 행복하다면 우리가 걸어온 지난 날을 다시 한번 떠올려봐 주세요. 힘들었던 그 시간들에 울고 웃던 나를 기억하며 그 눈물 한 방울마저도 추억으로 간직되길 바래요. 까지. <laughs> 원래 많이 준비했는데 너무 아쉽다. 이렇게라도 들어줬으면 좋겠어. 나중에 노래 더 연습해 올 테니까 <laughs> 그때까지 조금만 기다려줘. <laughs> 우리 곤약이 100일 동안 너무너무 수고했고 또 우리 곤약이가 너무 대견하고 곤약이가 있었기에 이 사람들이 모아질 수가 있었어. 모두 곤약이 덕분이야. <laughs> 너무너무 사랑하고 또 애끼고 100일 너무너무 축하하고 내 가족과도 다름없는 우리 곤약이 너무너무 좋아해. <laughs> 안녕.